제가 당신의 건강 멘토가 되어 율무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율무는 예로부터 약재와 식재료로 귀하게 쓰여온 곡물입니다. 율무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특히 동의보감 등 전통의학에서도 그 효능을 인정받아 왔습니다. 1. 부종 완화 및 이뇨 작용. 뛰어난 이뇨 작용으로 체내의 과도한 수분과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몸이 잘 붓거나 물살인 체질, 특히 태음인에 효과적이며 관절에 물이 차는 풍습성 관절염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2. 피부 건강 및 미용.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노폐물 배출을 돕고 비타민 등 영양소가 풍부하여 여드름, 기미, 주근깨 등 피부 트러블 완화와 미백 효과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사마귀 치료에도 쓰였습니다. 3. 혈관 및 심혈관 건강. 혈관 내의 지방 및 노폐물 제거에 기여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동맥경화, 고지혈증 등 혈관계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4. 혈당 조절 및 당뇨 관리. 혈당 지수가 낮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을 포함하여 혈당 수치 안정화에 기여함으로써 당뇨병 관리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 5. 체중 관리 및 다이어트. 풍부한 식이섬유와 단백질로 인해 적은 양으로도 높은 포만감을 제공하여 식사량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6. 장 건강 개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장내 노폐물 배출을 돕는 청소부 역할도 합니다. 주의할 점 및 부작용. 1. 임산부 섭취 금지. 자궁 수축 작용 성분이 있어 유산의 위험이 있습니다. 임신부나 수유부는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2. 소화기 약한 경우 주의. 성질이 차고 식이섬유가 많아 몸이 너무 차거나 소화기관이 약한 사람이 과다 섭취 시 복통, 설사, 구토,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한 분은 식후에 섭취하거나 소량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3. 건조하거나 마른 체질. 율무는 습기를 제거하는 작용이 강하므로 몸이 너무 마르거나 건조한 사람은 몸을 더 마르게 하거나 변비를 심화시킬 수 있어 적합하지 않습니다. 4. 만성 변비가 있는 사람이 과다 섭취하면 식이섬유 과다로 인해 변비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5. 과다 섭취 금지. 하루 권장 섭취량 약 10g 30g을 지키는 것이 좋으며 과도하게 많이 먹으면 소화장애 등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시판되는 율무차에는 설탕이 많이 첨가되어 있을 수 있으니 무설탕 율무 가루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밥에 넣어 드실 때는 쌀 분량의 5분의 1 정도의 소량부터 시작하여 몸이 적응하는 것을 보며 양을 서서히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율무차는 설탕이 없는 순수 율무 가루나 볶은 율무를 물에 달여서 드시는 것이 건강에 더욱 이롭습니다.